네, 우리 옵트론텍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일 프로 캔들 헌터고요. 자, 오늘 이렇게 자율주행 섹터들이 이 테슬라발 이슈로 인해 가지고 대부분 다 갭 상승으로 출발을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시장의 분위기로서 이제 오늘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30일 같은 경우, 30일이 아니죠. 자, 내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상 휴무일이기 때문에 오늘 일부 조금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좋은 모습으로 마감이 된 흐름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 옵트론텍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자율주행 섹터보다 개인적으로는 이 물량의 소화가 조금 잘 되어져 있는 차트이기 때문에, 자, 다음 거래일, 그러니까는 이제 목요일 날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이라서 우리가 대응 전략 한번 같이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드리기 앞서 가지고 이 자율주행 섹터들이 왜 이렇게까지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 4단계 자율주행이 본격적으로 이제 도입이 된다라고 했었을 때 어떻게 어떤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4단계 자율주행 본격 도입에 예상되는 시점과 벤츠 그리고 테슬라. 자, 오늘 테슬라가 이 자율주행 섹터들에 엮이면서 사실상 15% 상승이 나와주고 오늘 국내 각종 섹터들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줬는데, 자, 여기에 핵심 기술을 수출하고 있는 기업 리스트들에 대한 명단들 제가 별도로 조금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부터 옵트론텍 매물 집중 구간 분석이 어디인지, 목표가가 대략적으로 어디쯤이 괜찮은지, 자, 1차적인 목표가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추가 매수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어디 구간대가 추가 매수의 자리인지, 자, 여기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들을 전부 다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선적으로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자, 옵트론텍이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은 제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와 옵트론텍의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는데 한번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가지고 왜 옵트론텍이 차트가 좋냐. 자, 대부분의 종목들이 역배열 국면에 있는 종목이 많아요. 근데 옵트론텍 같은 경우에는 저점을 다지고 그리고 이 박스권 장세의 고가를 뚫어주면서 새로운 박스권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직전에 만들어놨었던 이 고가 라인 부분이 얼마죠? 대략적으로 4,250원인데 이 고점 부분까지 깔끔하게 조정을 거치고 들어서는 시점이기 때문에 못해도 이 박스권 상단 라인인 5,000원대까지는 무난하게 도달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은 국면이다. 자, 지금 추가 매수도 충분히 유효한 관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핵심은 이 5,000원대의 가격을 얼마만큼 효율적으로 많은 거래량을 동반해서 흡수를 하는지에 대한 포인트가 직접적으로 수혜받을 수 있는 핵심적인 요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내용들을 제가 이 투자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있는 이 3번과 4번에 대한 내용으로서 순수한 가격 전략 위주로 정리를 해뒀기 때문에 꼭 한번 참고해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번호 010-5765-2186 번호로 옵트론텍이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거, 자, 잊지 마시고 꼭 혜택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따로 뭐 비용 받거나 그러는 거 없이 우리 구독 인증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드리는 제 나름대로의 선물이니까요. 꼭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 자, 지금 현재 시장에서 자, 지수가 한 달 내도록 빠졌다가 이제 막 돌아서는 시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러한 시점에서 자, 어떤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줄 수 있냐. 첫 번째, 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들이 시장에서 큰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최소 못해도 200에서 300% 가까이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종목, 제가 특별히 한 종목을 뽑아왔으니까요. 관심 종목 필요하신 분들 지금부터 딱 2분 정도 되는 시간 꼭 집중하셔가지고 어떤 종목인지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잭팟주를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정확히 23,000%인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최저점 매수의 기회에 왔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를 했고요. 자, 바로 본론적인 내용들 들어가자면은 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죠. 지금 보시게 되면은 1조 원 규모, 자, 엄청난 규모로 지금 현재 대량 매집하고 있는 자, 이 메이저가 모두 쓸어 담고 있는 이 종목. 자, 단위 금액이 얼마죠? 지금 100만 원이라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자, 이런 종목 찾아볼 수도 없어요. 자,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자, 외국인이 3,800억, 기관도 3,800억, 금투 1,000억. 자, 연기금 또한 마찬가지로 지금 1,700억 가량이라는 큰 돈을 모두 다 쓸어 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지금 현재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저평가 우량주 종목은 이렇게 메이저들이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종목. 자, 이런 종목을 관심 있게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차트 한번 보십시오. 자, 주봉 차트인데, 자, 역사적인 저점 구간대를 딛고, 자, 이제서야 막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패턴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차례 지지받고 여기 양봉이 뽑힌 자리 보이시죠? 바로 변곡 초입 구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바닥 구간에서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강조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와주고 그리고 차트상의 위치가 저평가가 아니라 자, 이 잭팟 터질 수 있는 핵심 투자 포인트 때문이기도 합니다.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조 원이 돌파한 기업이고요. 자, 지금 현재 가장 핫한 AI 로봇과 신사업 총전력을 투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열심히 달리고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대기업 S사와 N사 손을 잡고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유보율이 23,000%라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자, 이런 종목들이 바로 저평가 우량주에 속하는 종목이다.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라도 고배당 혹시 그 다음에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전하고 튼튼한 기업이다. 자, 이런 종목이 지금 역사적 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차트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저는 400% 이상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종목 혹시나라도 내가 궁금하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010-5765-2186. 자, 이 번호로 한번 우리 같이 잭팟 터트려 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제가 따로 돈 받는 거 없잖아요. 그죠? 네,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2024년도 잭팟주를 준비했으니까 지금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위에 보이시는 배너 번호로 잭팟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되는 대로 이 잭팟주, 자, 2024년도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잭팟주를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꼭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2024년도 정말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